네, 안녕하세요. HR레시피 강셰프 반갑습니다.
복셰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2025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구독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도 저희 HR 레시피에서는 중요한 HR 정보나 인사노무 정보 여러분께 꾸준히 알려드릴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좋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복셰프님, 오늘은 어떤 주제를 준비해 주셨나요?
네, 새해가 밝았기 때문에 2025년 HR 트렌드를 준비해봤습니다.
와, 2025년 첫 영상으로 정말 딱 맞는 그런 주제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 앞으로의 HR 방향을 어떻게 보시는 편인가요?
네, 한 줄로 표현하자면 2025년은 유행을 따라가지 말고 본질에 집중하자입니다.
네. 와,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럼 구체적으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온원의 정착입니다.
원온원이라고 하시면 구체적으로는 1대1 코칭을 한다, 이런 이야기인가요?
맞습니다.
네.
지금 1대1 코칭 방식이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네.
사실 과거에 면담이라고 이야기되는 그러한 제도인데 현재 중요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고요.
네.
그 이유는 원온원을 통해서 서로 간의 신뢰를 올려가는 것이고요.
네. 네.
이걸 통해서 자연스러운 코칭과 육성이 일어나고, 그리고 인사평가 관점에서는 예측 가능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
결국 성과관리의 공정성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기업이 깨닫게 됐고요.
네. 네.
일반적인 면담의 개념에 머물지 않고 코칭 관점의 원온원이 활성화되고 있고 이것을 정착시키는 것이 예담은 첫 번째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네. 듣고 보니까 조금 궁금한 게, 이 원온원 코칭을 할 때 이렇게 꼭 일적인 이야기만 하는 건지 아니면 리더가 사적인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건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이 질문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예.
원온원은 주제의 제한이 사실상 없습니다.
아, 네.
그래서 서로 간에 관심 있는 주제라면 일과 사적인 영역을 가리지 않고 편하게 대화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네, 네.
결국에는 서로 간의 대화를 통한 신뢰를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주제를 굳이 제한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구성원이 개인적인 고민이 있거나 이런 것도 고충 처리 느낌으로 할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강 셰프님도 가끔 저에게 고충 처리를 하죠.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그게 뭐 개인적인 일이라고 하더라도 제가 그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한다면 오히려 더 분위기가 어색해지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이게 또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일적인 얘기뿐만 아니라 폭넓게 원온원 코칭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두 번째 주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절대평가의 시행과 정착입니다.
사실 이거는 올해뿐만이 아니라 최근 이 HR계에서 부는 바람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은 상대평가와 절대평가의 이슈는 100년이 된 논쟁인데요.
네.
결론적으로 절대평가라는 방향으로 결정된 이유는 성과관리가 성과 향상이라는 목적을 가질 때 상대평가로서는 어렵다라는 거죠.
네. 네, 네.
성과관리라는 목적은 어떠한 기준을 설정해 놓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절대평가로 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목표 합의의 중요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 1차 리더 중심의 평가권을 설계해야 되고, 최종 평가 등급도 절대평가라면 굳이 5등급으로 하지 마시고요.
네.
한 3개 정도로 해서 기대를 충족했는지, 기대를 초과했는지, 기대를 미흡했는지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듣다 보니까 궁금한 거는 절대평가라고 하면은 항상 따라오는 게 이 평가자 오류라는 부작용이 있잖아요. 특히 그 중에서도 관대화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관대화를 줄일 수 있는 그런 방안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네. 관대화에 대한 대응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네.
첫 번째는 인건비 예산 배분 방식을 쓰는 것입니다. 우리 팀이 가진 인건비 예산이 제한돼 있다라면 굳이 다 잘 줄 필요는 없겠죠.
아, 네.
예, 그리고 두 번째 방식은 최고 등급만은 상대평가 개념을 적용하고 그 이하의 등급은 절대평가로 운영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두 방식이 지금 기업에서 선택적으로 활용되고 있는데, 예담은 당연히 완전한 절대평가의 개념으로 가기 위해서는 인건비 예산 배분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네. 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럼 절대평가까지 살펴봤고 세 번째 주제는 어떤 걸까요?
한국형 직무급의 도입입니다.
네, 직무급이 다시 또 등장했네요.
네, 직무급은 정말 중요한 이슈인데요.
네.
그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죠.
네.
그 다름의 인정을 통한 동기부여로 나아가야 되는데, 직무의 다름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동기부여는 한계가 있었고요.
네. 네.
그래서 직무급 도입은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선택되는데요. 첫 번째는 직무평가를 통한 직무 등급을 설정하는 방식이에요.
네.
이것을 사실상 FM, 직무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두 번째 방식은 역할급 형태의 직무급이죠.
네.
조직 내 역할 레벨이 몇 개인지를 정하고 보통은 3개에서 4개 정도로 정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역할 레벨에 따라서 임금을 결정하는 약간 변형된 형태의 직무급인데, 어떤 방식이 옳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네.
직무평가를 통한 직무급은 도입 절차가 까다롭고 그다음 공정성 이슈가 많이 생기죠.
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정교한 인사관리가 가능하고요.
네.
역할급 형태의 직무급은 도입은 좀 더 손쉬울 수 있지만 사실상 수직적 직무가치만을 반영하기 때문에 수평적 직무가치 차이를 인정해달라는 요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한계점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직무가치 인정과 관련돼서는 직책자에 대한 보상을 강화하는 큰 흐름이 있어요.
아, 네.
팀장이라든지 본부장, 직책자에 대해서 충분한 보상을 해주는, 그래서 보통은 과거에 팀장 수당이 2, 30만 원에 머물렀다면 최근에는 거의 50에서 100만 원 이상으로 올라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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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러한 변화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살펴봤다시피 리더가 되면 원온원 코칭도 해야 되고 절대평가까지 해야 돼서 굉장히 하는 일이 많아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책자 보상이 강화되는 것도 좀 당연한 수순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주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근로시간 패러다임에서 성과 패러다임의 변화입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지금 아직도 우리나라는 52시간 근무제 등등의 근로시간 패러다임에 머물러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는 성과 패러다임으로 전환돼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네.
근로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직무가 가진 성과 책임, 그것을 달성했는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예담이 강조하는 게 바로 그 성과 책임, accountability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성과 책임을 달성하는 것이 이제는 핵심이 되는 것이고 근로시간은 부수적인 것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주 4일 근무제도 굉장히 앞으로 중요한 이슈가 될 거고요.
네. 네.
지금 대한민국은 주 4.5일제로는 많이 넘어갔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는 4일제로 들어가는 단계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근로시간 패러다임에 머물러 있다라면 굉장히 어려움이 예상되고요.
네. 네.
완전한 성과 패러다임으로 변화돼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참고로 일본의 사례이긴 한데 도쿄도가 주 4일 근무제를 도입했다는 기사가 떴어요.
네. 아, 맞습니다. 네.
공무원이 주 4일제를 한다는 거죠.
와, 공무원이 주사일제라면 정말 파격적인 것 같은데요. 일본도 우리 출산율이 굉장히 낮은 국가잖아요.
그렇습니다.
출산율 극복을 위해서 좀 이런 조치를 좀 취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 주제는 어떤 게 있을까요?
통상임금 전원합의체 판결에 따른 임금체계 개편입니다.
저희가 영상으로 한창 지금 많이 다루고 있는 주제잖아요.
네, 2024년 12월 19일에 통상임금 전원합의체 판결이 있었죠.
네. 네. 네.
거기에서 고정성 개념을 폐지했어요.
네.
통상임금은 정기성, 일률성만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물론 소정근로의 대가성을 보겠죠.
네.
그렇게 했을 때 현재의 임금 체계에서 통상임금이 굉장히 확대될 가능성이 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복잡한 수당 구조를 가진 회사 입장에서는 임금 체계 개편이 반드시 필요한 시점이고요.
맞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최근에 저희가 검토한 모 회사는 수당 항목이 30개가 넘는 경우를 경험하게 됐어요.
아, 그렇죠. 아, 네.
그래서 많은 수당으로 구성되어 있는 회사들이 통상임금에 대한 대응이 반드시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근로시간에서 성과 패러다임으로 전환해야 된다라고 말씀도 해주셨잖아요.
맞습니다.
이 전원합의체 판결하고 보도자료 보면은 정책 부합성이라고 해서 연장 근로시간이나 초과 근로를 제한하는 방향으로 이 통상임금 고정성을 없앴단 말이에요.
네. 네.
이것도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연결된다고 볼 수 있는 게요.
네. 네.
지금 통상임금이 확대되는 것이 기업 입장에서 두려운 이유는 통상임금이 연장 근로수당을 증가시키고 연장 근로수당 증가는 퇴직금을 증가시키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근로시간 패러다임에 머물러 있다라면 통상임금 판결은 부담스러운 거지만 우리가 성과 패러다임으로 전환했다라면 연장근로시간 자체가 줄어들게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연장근로시간, 선택적 근로시간제라는 유연근로시간제, 총량만 부여하고 본인이 바쁠 때 더하고 한가할 때는 쉬어라, 이런 방식이 되겠는데요.
네. 네. 네.
그러한 선택적 근로시간제 등 유연근로시간제 활성화되게 되면 통상임금에 대한 이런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결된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지금까지 통상임금 전원합의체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관련된 영상은 여기 연관 동영상에서 좀 확인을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다음 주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온보딩 제도의 활성화입니다.
온보딩 제도가 어떤 거죠? 네.
네, 신입사원이라든지 경력사원의 정착과 관련된 건데요.
네.
사실 우리나라는 아쉽게도 사람이 새로 올 때 그렇게 반겨주질 않아요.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의 정착이 좀 더 어려울 수 있고요.
<laughs> 네.
신입사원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경력사원 채용도 많잖아요. 그래서 온보딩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진심으로 환영하는 문화를 만들어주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네. 네.
특히 멘토링 제도를 활성화하는 게 필요해 보여요.
네.
신입사원뿐만이 아니라 경력사원들도 멘토에 의해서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줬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100일 또는 1년 단위로 축하해 주는 것도 사기 진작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이 직무 만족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온보딩 제도가 조직 내에서 잘 설계되고 운영돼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이 온보딩 제도도 그 원온원과 마찬가지로 일적인 내용뿐만이 아니라 사적으로 인간관계적인 부분도 굉장히 깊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렇죠. 네.
네, 제가 아는 어떤 회사는 점심시간에 팀원들끼리 단합할 수 있도록 보드게임 같은 것도 지원하고 노래방 비용도 지원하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어우, 괜찮네요.
네.
저희도 한번 보드게임 한번 할까요?
아, 좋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 주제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다음은 협업을 위한 다면 코칭 제도의 활성화입니다. 많은 회사들이 다면 평가 제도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예담은 다면 코칭이라는 표현으로 지금 쓰고 있고, 결국에 서로 간의 의견을 전달해 주는 것이죠.
네. 네, 네. 네.
이러한 제도가 승진이라든지 인사제도 전반에 활용돼야 된다.
아, 네.
그래서 이제는 나의 모든 인사 의사결정이 내 바로 직속 상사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동료들의 인정을 통해서 결정된다라는 문화와 제도를 만들어주는 거죠.
네. 네. 네.
그랬을 때 조직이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고요.
네. 음. 네. 이렇게 다면 코칭이 도입되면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을 좀 배려하는 그런 자세가 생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거는 방금 다면 코칭이 인사제도 전반에 반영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임금 결정에도 혹시 반영이 돼야 되는 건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임금 결정은 좀 조심스러운 측면이 있는 것이요.
네.
임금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되면 저 사람의 임금을 낮춰야지 내가 좀 더 많이 올라간다고 생각해서 왜곡되는 현상이 있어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인사제도 전반에 연결은 되지만 가급적 육성 쪽으로 연결을 해주시고 임금 쪽은 성과를 중심으로 결정해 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네. 아, 네.
다면 이 코칭 제도는 보통은 서술형과 점수형을 병행해서 운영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서술형과 점수 정보를 인사제도에 계속 활용해 주게 되면 향후에는 빅데이터가 되고 이것이 또 AI랑 연결돼서 조직 내 인사관리를 정교하게 할 수 있는 기초가 될 수 있겠죠.
아, 네. 음, 네. 아, 그래서 다면 평가가 아니라 다면 코칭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럼 다음 여덟 번째 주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진성 리더십의 육성입니다.
네. 진성 리더십이라고 하면은 어떤 걸 말하나요?
진성 리더, 좀 표현이 어렵긴 한데요.
네. 네.
심플하게 진짜 리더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고 진심을 가진 리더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영어로는 authentic leadership이라고 하는데요.
네.
결국에 가짜 리더십으로서는 조직 내 신뢰를 올릴 수 없다라는 것을 기업이 깨달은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리더가 진심으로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 것인데 매우 상식적인 겁니다.
네. 네.
진심인 사람의 그 마음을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러한 상황에서 신뢰가 생기고 그 신뢰를 통해서 업무에 집중에 들어가는 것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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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결국에는 이 진성 리더를 어느 조직이 많이 가지느냐, 이것이 이제 기업 경쟁력의 핵심이 되는 것이고요.
네. 음, 아, 네.
결국에 일터의 건강성을 올리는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방식이 바로 진성 리더를 육성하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럼 구성원의 입장에서 리더가 진심으로 자신을 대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리더십 효과성이 높아진다 이런 설명으로 봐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아홉 번째 주제는 어떤 걸까요?
정년 연장 이슈에 대한 대응입니다.
네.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고령 사회로 점점 진입하고 있죠.
네.
그리고 60세 정년으로서는 지금 사회 문제에 대응하지 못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왜냐면 국민연금 수급까지의 단절된 기간이 있죠.
네. 네.
그래서 다양한 이유로 정년 연장 이슈가 지금 계속적으로 등장하고 있고요.
네.
기업 입장에서는 이 정년 연장을 어떻게 선제적으로 대응할지가 매우 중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첫 번째는 정년을 폐지하는 방법도 있겠죠.
네.
그리고 정년을 선제적으로 연장하는 방법도 있고요.
네.
그리고 재고용이라는 방식으로 사실상 고용을 이어나가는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 이것이 법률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대응을 한다면 법을 지키는 수준에 머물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오히려 선제적으로 이런 인사제도를 만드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발빠르게 움직일 때 좋은 효과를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대표적인 게 임금 피크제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임금 피크제가 법률로 제정되기 전에 임금 피크제를 도입한 기업들이 많았어요.
네.
그런 기업들은 인사제도에 굉장히 조화로운 설계가 가능했는데, 법률에 의해서 임금 피크제를 억지로 도입하는 상황에서는 굉장히 제한된 제도밖에 들어올 수 없었고, 나아가서 그 당시에 임금 피크제를 너무 급작스럽게 만든 회사들이 최근에 그 임금 피크제를 없애기 위한 또 다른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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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것을 우리가 경험 삼아서 정년 연장에는 좀 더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년 연장까지 살펴봤는데요. 대망의 마지막 트렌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마지막은 목적 중심 인사관리의 시행입니다. 예담이 정말 외치고 있는 인사관리고요. 영어로는 Purpose Driven HR이라고 하는데, 목적을 중심으로 인사관리를 하는 것이죠.
네.
조직의 목적은 미션, 직무의 목적은 성과 책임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서로 연결됐을 때 정말 엄청난 파워를 발휘할 수가 있게 되고요.
네. 네.
결국에는 리더십의 변화와 연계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진성 리더가 이 목적 중심 인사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요.
네.
참고적으로 최근에 나왔던 책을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급진 거북이, 재밌죠? 책 이름이.
와, 이 이름이 좀 모순적인데요.
<laughs> 네, 급진 거북이.
<laughs> 네.
진성 리더십의 대가인 이화여대 윤정구 박사님이 낸 신간인데요.
네.
급진적으로 방향을 바꿀 수 있지만 거북이처럼 꾸준히 가라. 저는 이런 메시지로 이게 좀 들어왔어요.
네, 네.
정말 너무 좋은 책이고요. 2025년도를 새로 맞이하는 HR 담당자분들께 일독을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10가지 HR 트렌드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저희가 HR 트렌드라고 했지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트렌드에 목매이는 게 아니라 그 본질을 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공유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